윗자리만 걸리지 말아라. 윗자리만 윗자리만 걸리지 마. 짭제랑 스폰 안 할게요. 안 해요. 천개빵도 안 합니다 저.
테란전
아, 왜 자꾸 날 가티오에 붙이는 거야? 무슨 내가 가시야. 지금 잭이, 잭에서도 위태롭구만 지금. 구버전 미션이요? 구버전 미션은 설마 이걸로 게임하라는 거야? 아, 이걸로 게임하는, 야, 이걸로 게임해가지고 이기는 거 너무 쉽지 않아?
십이 합이 더 낫지.
여기서 투스타를 해야겠다.
근데 이오공 아니 십이 합 했는데 상대 십오 컴이면 뭔가 이오공 풀 대 배더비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면 짭제랑 할까? 어, 저기 단판이면은 <laughs> 어, 생각해보니까 단판이면은
이오공 풀 한번 강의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오공 풀은 한 이백오십 원대쯤에 풀 지어서 이오공 풀인데 지금은 이삼공 풀 했네요.
아, 나는 솔직히 현실적으로는 잭이랑 하고 싶은데, 왜냐면 내가 잭티어한테도 지금 솔직히 막말하면은 개맞듯이 맞는데 또 가티오랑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. 아, 또 말하느라 가스 늦었네. 아, 말하느라 가스 늦었어. 이러면 투스타도 안 되는데. 아, 나 왜 이렇게 한 가지를 집중을 하면은 다른 한 가지를 못하지? 왜 이렇게? 아, 이러면 투스타도 안 돼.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긴 한데.
이래서, 이래서 이오공 때 짓는 거예요. 어차피 조금 빨리 지어도 이렇게 spawning pool 완성되자마자 못 찍어가지고.
뭐하냐 너 근데?
이오공 풀에 과, 아!
투스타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최적화거든요?
아, 근데 입구 막는 플레이한테 매우 약한데 그래도
소마 박상현님 십사 개월 구독.
괜찮습니다.
그러니까 최적화를 개빠듯하게 해야 되는데, 그래야 이제 빈틈이 나는데. 아, 이러면 나올 틈도 안 나오겠다. 야, 와, 돈 남는 거 봐봐. 선풀이면은 와, 입구 안 막았으면 초... 아, 입구 막 이거 십일 십일 했으면 진짜 졸라 좋았는데.
그럼 바로 투에 티드라.
아, 진짜 나 정신을 못 차리지 게임하는데 화가 나네. 내 게임 실력이 또.
뭐야? 상대 성훈이 형님이라고요? 진짜요?
<laughs> 성훈 형님이랑 ladder라니 그게 생각나네. 조회수 십만짜리 영상 그 서로 강의하기. 이번 판도 혹시 성훈 형님 강의하고 계시나? 한 번 더 가자 그 컨텐츠. 이러면 삼 분 사십 초 때까지 앞마당을 안 먹는다? 그럼 무슨 빌드겠어요? 바로
꾸준함의 대명사 잉어라고 불러주십시오.
투스타일 확률이 예, 매우 높겠죠.
히드라, 히드라로 막으려고?
바로 여기서 링으로 시간 끌어주면서 오케이, 링 하나, 하나씩 한 대씩 잘 맞았죠? 이러면은 그냥 뭐 마사지 받은 정도거든요. 링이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. 바로 사업까지 찍어주고 압박을 어, 바로 가주는 게 바로 포인트입니다. 압박 바로 가지고 overlord 하나 찍고 이러면서 드론을 좀 뽑아줘야겠죠. 압박 가는 걸 봤으니까 벙커를 지었겠죠? 벙커를 지었는데 히드라 더 뽑아봤자 네, 올인밖에 더 되나요? 그냥 드론을 찍어주세요. 어느 정도 수비할 것만 뽑아놓고. 투벙? 야, 투벙까지?
어, 아, 미친놈 왜 나가? 그냥 고쳐 여기서 그냥.
히드라 하나씩 더 찍고
어, 깜짝이야. 씨.
여기서 lair. 애드온도 안 난 걸 보니까. 근데 히드라 사거리가 이렇게 길었어? 히드라 사거리 사업도 안 됐었는데 이렇게 길었나요?
아니 벙커 사정거리는 또 왜 이렇게 짧아? 이걸 못 때려? 야, 이게 닿는 게, 와, 뭐야. <laughs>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어? 야, 잠깐만, 사정거리 이거 맞아 이거 히드라? 와, 이거 깨진다고?
오버 속업 찍고 챔버.
와, 여기서 시선 끌고 위에서 레이스로 치는 판단. 또 하나 박아야겠다. 아!
아, 레이스 한 마리는 또 왜 죽었냐?
음, Overlord 하나 넣어서 뭐 하는지 볼까? 이러면서 barrack 늘리기.
시, 지금 살짝 이렇게 깨하는 게 의미가 없긴 한데. 너무 불리해서.
레이스를 좀 많이 뽑았네? 원래 히드라한테 레이스 이렇게 많이 안 찍는데. <clears throat>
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?
사실상 이러고 드랍오면 끝이거든요.
어, 씨, 까다로워 레이스. 이게 뮤자에 당하는 테란의 심정인가? 어?
이제 drop up 되지 않았을까? <laughs> Drop up이 drop up이 됐든 안 됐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. 수고하셨습니다. 음, 빡치기만 한 거야 방금.
뭐야?
아, 히드라 저게 벙커 저게 안 닿네.
폰, 폰 잡으셨나? 성훈이 형? 아이씨, 진 느낌인데 이거? 아, 게임은 내가 좋긴 했는데 아 너무 털리니까 나 <laughs> 스트레스만 받고 씨. 인베가 없었네. 아 진짜 잔인하다.